어린이던 성인이던 만화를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은 만화 캐릭터에 푹 빠져보셨을 겁니다. 근데 순수하게 인간이 머릿속에서 나왔을 법한 캐릭터 중 일부는 사실 실제로 있었던 사람을 기반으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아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존재했던 캐릭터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어공주의 악역을 작업할 당시 캐릭터의 카리스마가 부족하다고 느낀 작곡가 하워드 애쉬맨은 자신의 친한 친구였던 디바인을 참고하자고 제시했고, 디즈니 측은 이를 수용해 우슬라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이 둘을 비교해보면 헤어스타일이나 메이크업, 그리고 볼에 있는 사마귀까지 모두 똑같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디바인은 미국의 전설적인 배우이자 가수였고, 실제로는 남성이며 여장으로 유명한 배우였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게 그의 어릴 적 모습입니다. 디즈니 측은 우슬라의 목소리 더빙 역시 디바인에게 부탁할 예정이었으나 안타깝게도 그가 비만으로 인한 심장마비로 사망하여 무산되었습니다. 녹색 오우거지만 이상하게 매력적인 슈렉. 슈렉은 1903년생인 프랑스의 프로레슬링 선수 모리스 틸레라는 선수를 모티브로 제작했습니다. 모리스는 신체 말단이 뼈가 과도하게 증식하는 질환인 말단 비대증을 앓았는데요. 이 병으로 인해 변한 그의 겉모습은 당시 대중에게 생소했기에 특히 주목받았던 선수였습니다. 슈렉과 겉모습만 비교해봐도 굉장히 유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모리스 틸레의 링네임은 프랑스의 천사였습니다. 디즈니는 알라딘 캐릭터를 작업할 초기부터 실제 인물을 상상하며 시작했다고 합니다. 바로 백투더퓨처 시리즈의 주인공 마이클 제이 폭스입니다. 하지만 디즈니는 제작 중간에 계획을 틀어버렸는데요. 바로 캐릭터의 모티브를 젊은 톰 크루즈로 바꿔버린 것이었습니다. 디즈니가 이런 결정을 한 이유는 알라딘이 좀 더 남성적이길 바라는데 마이클 제이 폭스는 너무 귀여웠기 때문이라네요. 어떤 배우가 모티브가 됐던 영화 자체는 여전히 훌륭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미국의 대표 애니메이션 심슨 가족은 1989년에 첫 방영된 이후로 아직까지 진행되고 있는 장수 애니메이션입니다. 호머 심슨의 감탄사가 옥스포드 영어사전에 정식으로 추가될 정도니 미국에서의 심슨 가족의 인기는 엄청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심슨 가족의 인기를 얻는 데에는 조연들의 도움도 컸습니다. 그리고 그중 바트 심슨의 절친으로 나오는 찌질이 밀하우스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밀하우스는 또 다른 시트콤인 케빈은 12살에 나오는 폴 파이퍼라는 캐릭터에서 따왔는데요. 안경, 헤어스타일 등등 전체적으로 뭔가 찌질한 모습이 유사하며 주인공의 절친으로 나오는 것 역시 동일합니다.
디즈니 클래식 중 하나인 정글북, 2016년에 실사 영화로 다시 제작돼 화제를 모으기도 했었습니다. 디즈니 원작 정글북에 나오는 독수리 사형제는 덥수룩한 머리 스타일과 영국식 억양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는 바로 세계 최고 인기 밴드 비틀즈를 모티브로 삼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디즈니는 독수리 사형제의 목소리 더빙과 심지어 노래까지 비틀즈에게 부탁했지만 존 레논이 강하게 거부해 무산되었다고 하네요. 정글북이 실사 영화로 다시 제작됐을 때 연출을 맡았던 존 파브로 감독은 폴 맥카트니와 링고스타에게 다시 한번 더빙을 해줄 것을 요구했지만 아쉽게도 또다시 무산됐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희망을 잃지 않고 후속편이 제작에 들어가면 또 한번 부탁해볼 예정이라고 하네요. 저희에겐 마고 로비로 더 익숙한 할리퀸은 사실 1990년대에 배트맨 애니메이션 시리즈에 등장시키기 위해 만들었던 캐릭터입니다. 할리퀸의 겉모습과 목소리는 미국의 배우 알린 소킨을 본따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정확히는 그녀가 데이즈 오브 라이브스라는 오페라에서 연기한 광대를 모티브로 삼았습니다. G.I. 조와 트랜스포머의 작가로 활동했던 폴 디니는 그녀의 광대 연기를 보고 영감을 받아 할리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참고로 알린 소킨은 배트맨 애니메이션이나 게임 등등 여러 할리퀸의 목소리까지 더빙을 했었다고 하네요.